마지막이라고 해서 아, 이게 마지막인가? <laughs> 완전히 우리 세상을 바꿀 때까지는 우리의 과제는 끝나지 않았죠? 예. 자, 조금 더 앞으로 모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너무 힘드신 분들은 그냥 앉은 채로 하시고 좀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은 좀 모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뒤에도 더 올 텐데 오는 분들도 있을 텐데 너무 늦은 분들까지 기다리다 보면 먼저 오신 분들이 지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모여서 이제 우리 마지막 제가 간단한 메시지를 하고 또 뭐 애국가를 부를까요? 애국가를 1절만 하고 만세 삼창하고 그리고 마치고 저는 여기서 혹시라도 늦게 오는 사람들은 좀 기다리다가 갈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가셔도 좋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오늘 집회한 것의 의미가 뭘까? 오늘 기자분들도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동안 우리는 선관위, 또 법원, 대법원, 또 대통령실, 대통령 관저 이렇게 부정선거와 관련된 공공기관에서 샤우팅하고 부정선거를 알렸었죠. 그래서 이제 많이 됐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은 뭐가 되냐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은 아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당 대표 후보 4명 중에 3명이 부정선거를 이야기하고 사전투표하면 안 된다 이런 메시지를 냈잖아요. 이보다 더 큰 변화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그렇게 말한 것이 진정성에서 나온 것이냐 아니면 표 받으려고 한 것이냐, 그런 것을 우리가 뭐 속마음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지만 겉으로라도 그렇게 말한 것이 여러분 얼마나 큰 변화입니까? 전에는 부정선거 말도 못 꺼내게 했어요. 이준아무개라고 하는 자는 부정선거 얘기하는 사람 당에도 못 들어오게 하겠다. 그 당이 자기 겁니까? 그런 헛소리까지 우리 들어가면서 부정선거를 국민들에게 알리고 또 부정선거의 폐해를 막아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여러분들이 하셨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에 이르렀는데 아직 다 끝나지는 않았어요. 우리 국민들의 40% 내지는 60%는 부정선거를 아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반 이상이 남았죠?
예.
그래서 우리 어디로 왔습니까 지금?
남대문으로 왔습니다.
예, 시민들에게 온 거예요. 시민들 중에 아까 어떤 사람이 하나 나한테 악수하는 척해서 난 악수하려고 했더니 악수를 피하고 가더라고요. 좌파다 이 말이죠. 저는 이런 사람을 현장에서 금년 들어 처음 봤습니다.
대부분은 뭐 반기고 악수하고 다 하는데, 제가 무슨 말씀하려고 하는가, 이렇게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그런 세력은 소수입니다. 여러분, 이제
맞습니다.
우리가 다수가 됐어요. 우리가 대세가 됐어요.
맞습니다. 네.
대선 후보 중에 4명 중에 3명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말을 공개적으로 했지요.
네.
뭐 우리가 이제 세력이 된 겁니다. 예, 조금 남았어요. 그걸 알리기 위해서 국민들에게 와서 했는데 오늘 우리가 처음 시도했습니다.
네.
잘 됐습니까? 많이 부족합니까?
잘 됐습니다.
부족한 것도 많지요 뭐. 그렇지만 처음 하는 것인데 뭐 이렇게 줄 서서 쫙 한 줄로 오고, 근데 한 줄로 가자고 그랬더니 또 어떤 분들은 친한 분이 옆에 있다고 둘이 간대. 아니 그래도 한 줄로 가라 그랬더니 내 떠날 때는 한 줄로 가다가 저희가 또 합해버렸어요. <laughs> 저는 그걸 애교로 뭐 넘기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이렇게 해서 시작해서 정말 국민 속으로 우리는 그냥 헛되이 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많은 연구를 하고 검토를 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부정선거를 국민들에게 알리고 고쳐낼 수 있는 그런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따라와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더 이상 오는 분들이 거의 없네요. 그러니까 중간에 센 사람도 있다는 소리네요. 예. 다음부터는 중간에 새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끝에서 끝까지 제가 출석 체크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끝까지 함께해서 피날레를 잘 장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미선 사회자 너무 수고 많았는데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애국가 1절부터 4절까지 할 힘이 있습니까? 1절만 할까요? 4절? 국민이 원하면 그대로 하는 거지. 자, 여러분이 이게 되나요?
네, 오연아 가수님 올라오십시오. 네, 오연아 가수님 올라오십시오.
우리 가슴 일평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사랑 대한으로 길을 보전하세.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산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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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감사합니다. 식사는 각자 하십시오. 혹시 제 주변에서 만나면 제가 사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디 갈지는 안 가르쳐드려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